여러분은 나만 알고 싶은 소중한 기억. 남들이 좋아해주면 기분은 좋지만 한편으론 혼자만 간직하던 보물이 들통난 것 같은 아쉬운 기분 느껴보신 적 있나요? 인터넷도 SNS도 없던 시절 고속도로나 국도변을 따라가다 보면 숨은 맛집들이 곳곳에 있었던 것처럼 썸 타던 그녀를 차에 태우고 지도에도 안 나오는 드라이브 코스를 달리며 그림 같은 경치를 보고 분위기에 젖어 관계가 진전되고 역사가 이루어지던 것처럼 나만의 장소, 나만의 추억, 나만 알고 있는 가치를 소중한 사람들에게만 공유하는 그런 시절이 있었죠. 하지만 세상이 눈부시게 발전하고 시대가 바뀌면서 좋은 것은 모두 함께 공유하는 시대가 되었고요. 과거 소중하게 간직하던 장소는 이제는 누구나 다 아는 hot place로 유명세를 타는 경우를 아주 흔하게 볼 수 있죠. 그 때문에 내가 알고 있는 진정한 가치가 아닌 눈에 보이는 것만으로 평가하는 그런 세태를 아쉬워하는 경우도 많아졌어요. 이 점은 한국을 대하는 외국인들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한국에 대해 잘 알고 애정이 깊을수록 한국의 인기가 날이 갈수록 뜨거워지는 것이 꼭 반갑지만은 않다고 하면서요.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볼까요? 한국이 너무 인기 많아지는 게 싫다고 말하면 한국 사람들은 나를 이상하게 생각할까요? 요즘 한국 한국 하면서 유럽 어디를 가도 K-팝과 K-드라마에 열광하는 사람이 많죠. 10대, 20대에겐 힙하고 트렌디한 주류 문화 취급을 받을 만큼요. K-팝 가사에 들어있는 한국어 몇 마디만 하면 정말 힙해 보인다는 말을 듣거나 한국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다면서 귀찮게 물어오는 사람들도 많아졌고요. 심지어 동양인 중에 괜찮아 보이는 사람만 있으면 한국인이라고 단정지어 이야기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몇 년 사이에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엄청나게 달라졌다는 것을 프랑스 사람인 내가 왜 뿌듯하게 느끼는 건지, 불과 7, 8년 전만 해도 한국이 어디 붙어 있는지 전혀 관심도 없던 나였는데 말이에요. 내가 처음 한국을 알게 된 계기는 동아시아에 관심이 많은 남자친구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원래는 일본 여행을 계획하고 있었는데 일본의 골든위크 연휴 시즌과 겹쳐 여행 경비가 예상보다 너무 많이 들어갈 것 같았죠. 그래서 아쉬운 대로 선택한 것이 한국이었지만 지금 생각하면 탁월한 선택이었답니다. 우리가 인천공항을 처음 봤을 때 비행기가 잘못 도착한 줄 알았어요. 눈앞에는 프랑스보다 수십 년은 앞서간 듯한 세련된 건물과 온갖 편의시설이 있었고요. 공항 직원들은 프로페셔널하고 친절했죠. 그리고 서울로 가는 지하철을 탄 순간 우린 입을 벌리고 말을 잇지 못했어요. 발도 들여놓기 싫을 만큼 더럽고 지저분한 데다 쥐와 벌레가 들끓는 파리 지하철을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눈앞에는 자동 스크린 도어에 깨끗하고 쾌적한 데다 첨단 시설이 갖춰진 지하철이 그 위용을 과시하고 있었으니까요.
솔직히 그때까지 우리 마음속엔 한국을 은근히 무시하는 편견이 남아 있었답니다. 언제 전쟁이 터질지 모르는 아시아의 개발도상국, 유럽보다 많이 낙후되었을 거라는 선입견은 산산이 부서지고 있었죠. 서울 시내의 화려하고 눈부신 빌딩 숲을 보면서 어딜 가나 손만 닿으면 생전 처음 보는 놀라운 편의시설이 가득한 것을 보면서 편견을 가졌던 게 정말 부끄러워졌고요. 한국에서 보낸 열흘은 너무나 환상적이었고 가는 곳 보는 것마다 놀라움의 연속이었어요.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마치 24시간 불이 꺼지지 않는 듯한 서울의 밤, 그리고 밤에도 어린아이와 여자들이 혼자 다니는 너무나 신기한 광경이었어요. 파리에서 가장 치안이 좋은 구역에 살고 있어도 밤에 여자 혼자 돌아다닌다는 건 모험이나 다름없는데 한국에선 너무나 당연한 일이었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고요. 한국 사람들은 한국의 밤을 마음껏 즐기라는 듯 만나는 사람들마다 너무나 친절하고 즐거운 모습이었어요. 한국의 모든 것들은 빠르고 정확하면서 편의성과 배려가 묻어나왔죠. 비빔밥과 한정식의 매력에도 푹 빠져버렸어요. 그때부터 한국 매니아로 돌변했던 것 같네요. 프랑스로 돌아온 나는 그 뒤로 한국과 관련된 것이라면 모조리 찾아보기 시작했고 한국에서 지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답니다. 그러다 기회가 닿아 한국과 프랑스를 오가며 일하게 되었고 1년의 절반 이상은 한국에서 지내게 되었어요. 그렇게 한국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눈에 보이는 것보다 더욱 많은 매력이 있고 여기서 살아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한국의 정이라는 것도 어렴풋이 느낄 수 있게 되었죠. 그렇게 시간이 지나며 어느새 BTS를 필두로 한국 문화에 열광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것을 피부로 느끼곤 했어요. 한국에 대해 잘 안다는 내게 사람들이 접근해서 정말 다양한 것들을 물어보곤 하거든요. 그리고 한국 사람들에 대한 호감도도 많이 높아졌고요. 예전처럼 동양인을 보면 일본인이냐고 묻는 것이 아니라 한국인이냐며 반갑게 묻는 사람이 많아졌죠. 문제는 파리 시내에서 한국인 행세하는 중국인들도 덩달아 늘어나고 있다는 것. 한국어를 좀 아는 사람이 들으면 배꼽을 잡을 이상한 한국어로 여자들에게 작업을 거는 중국인들이 참 많이 보인다는 것. 한국의 인기가 올라가면서 별의별 이상한 사람들도 늘어나고 한국에서 한 번도 본 적 없는 이상한 음식을 한식이라고 판매하는 곳도 많아졌죠. 한국 사람인 척하고 사기를 치는 인간도 늘었고요. 뭐 이제는 웬만한 파리 사람들도 중국인이 한국 사람 흉내내는 건 알아볼 만큼 알려졌지만요. 무엇보다 아쉬운 건 내가 아는 한국의 진짜 매력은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닌데 겉으로 보이는 K-팝 아이돌과 드라마 장면이 진짜 한국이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진정한 한국의 매력을 지나치고 한국에 오면 K-팝 성지만 찾아다니고 SNS에만 의존해 hot place만 돌아다니는 게 한편으로는 아쉬운 마음이에요. 한국에는 알려지지 않은 더 멋진 것들이 많고 그보다 더 친절하고 따뜻한 한국의 정이 있다는 걸 나는 마음 깊이 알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한편으로 그런 진짜 한국의 매력은 나만 알고 싶고 한국의 인기가 더 올라가지 않길 바라는 마음은 나의 이기적인 욕심일까요? 마치 내 남자의 매력을 다른 여자들에겐 보여주기 싫고 나에게만 보여주길 기대하는 기분일지도 모르겠네요. 한국과 프랑스를 오가며 일을 하고 있는 프랑스 출신 레아 씨의 이야기였고요. 한국의 인기가 날이 갈수록 올라가는 게 반가우면서도 한편으론 나만 그 진짜 매력을 알았으면 하는 마음, 이기적이라기보다는 뭔가 귀엽지 않나요? 그만큼 한국에 대해 올바로 알아줬으면 하는 마음이겠죠. 이처럼 한국에 대한 관심과 인기가 나날이 늘어나면서 많은 외국인들이 경험을 SNS와 온라인에 공유하는데요. 재미있는 것 몇 가지 골라볼게요.
한국에 오면 처음엔 속도에 놀라고, 그 다음엔 엄청난 편리함에 놀라고, 고급 호텔 같은 공중화장실을 보고 놀라고, 그리고 엄청난 반찬과 공짜 음식에 놀라지. 하지만 진짜로 알게 되면 놀라게 되는 건 한국 사람들 그 자체일 거야. 처음 볼 땐 무뚝뚝해 보여도 5분만 있으면 세상에서 가장 sweet한 사람들로 돌변한다니까. 어떻게든 뭐 하나라도 더 해주려고 하고 하나라도 더 알려주고 싶어서 안달난 사람들처럼 말이야. 이게 내가 매년 철새가 돌아오듯 한국 여행을 끊지 못하는 이유야.
내가 처음 한국에 왔을 때는 한겨울이었어. 예상보다 훨씬 매서운 한국의 겨울에 깜짝 놀랐지. 그런데 난 겨울만 되면 한국에 돌아가고 싶고 한국을 그리워하곤 해. 왜냐면 온돌에서 보낸 그 포근함과 따뜻함을 잊을 수가 없거든. 아무리 바깥이 춥고 세찬 바람이 불어도 집안에 있으면 바닥에서 올라오는 훈훈한 온기에 마음까지 따뜻해졌던 것 같아. 왜 한국 사람들이 실내에서 신발을 벗고 있는지 알 수 있었거든. 독일로 돌아온 이후 겨울이 다가오면 발바닥부터 전해지는 차가운 냉기가 너무 짜증이 나. 도저히 신발을 벗고 살 수가 없다니깐. 그런데 한국 겨울에 이런 매력이 있다는 걸 모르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한국의 겨울은 마음까지 따뜻해진다고 말해주고 싶어.
난 한국 남자들만 온다는 파티에 초대를 받았어요. K-팝 아이돌의 팬인 내게 한국 남자들은 이상형이 되어버렸죠. 하루 종일 공들여서 예쁘게 차려입고 파티에 갔는데 분위기가 너무 이상하지 뭐예요. 꾀죄죄하고 촌스러워 보이는 게 아무리 봐도 한국인 같지 않았죠. 나도 눈치챌 만큼 이상한 한국어를 쓰면서 한국 사람 행세를 하는 중국인들밖에 없더라고요. 안 그래도 요즘 한국 사람 흉내내는 중국인들 엄청 많다고 들었는데 내가 걸려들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네요. 곧바로 초대한 친구한테 욕하고 돌아와 버렸다니까요.
한국이 가장 사랑스러운 것은 그 분위기예요. 한국에선 가방을 앞으로 메고 주변을 경계할 필요도 없고, 밤에 길을 걸으면 뒤에 누가 따라오는지 겁먹을 필요도 없고, 친절하고 자유로우면서도 질서가 있어요. 어딜 가나 역동적이고 에너지가 넘치는 걸 느낄 수 있고요. 그런 한국만이 가지고 있는 분위기, 어느 나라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매력이죠.
그래요. 나만 알고 있는 한국의 매력. 그걸 누군가와 공유하고 싶은 마음과 오직 나만 간직하고 싶은 마음이 공존한다는 것. 그만큼 한국이 가진 매력이 풍부하다는 뜻이겠죠? 이제는 외형적인 성장뿐 아니라 전 세계에 한국의 소프트 파워를 과시하는 요즘, 한국의 일상이 동경의 대상이 되고 우리의 삶 그 자체가 한류가 되고 있어요. 여러분의 평범한 일상이 한국을 찾는 누군가에겐 워너비가 되어간다는 것 잊지 마시길 바래요.
네, 영상에 레아 씨와 언젠가 한국에 대한 애정, 그에 따른 복잡 미묘한 기분에 대해 이야기 나눴던 걸 영상으로 재구성해봤습니다. 최근 일 때문에 유럽을 다녀오면서 느낀 건 2000년대 초반은 말할 것도 없고 불과 몇 년 전에 비해 한국에 대한 인식이 정말 많이 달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예전에 비해 일본인이냐고 물어보는 빈도가 거의 없어졌어요. 사람들 인식이 동양인인데 스타일 좋아 보이면 한국인, 이렇게 바뀌어가고 있는 거죠. 물론 유럽 사회가 한국에 비해 한 10배는 느리게 흘러가는 분위기라 나이 먹은 꼰대들은 여전히 한국에 관심 없지만요. 30대 이하에서는 정말 예전과 다릅니다. 그러니까 해외 나가는 분들 한국인 소리 듣고 싶으면요. 밖에 나갈 때 등산 모자, 등산 바지 좀 입지 마세요. 꾀죄죄하게 하고 다니면 중국인 소리 듣습니다. 제발 좀 꾸미고 갖춰 입고 나가세요. 그래야 한국인 같다는 소리 듣는 세상이라니까요. 그런 만큼 이제는 한국에 태어나 한국에 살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프리미엄이 붙는 현실이 눈앞에 왔습니다. 그런 만큼 자부심을 가지고 어깨를 펴시고 사람 처지게 만드는 습하고 무더운 여름, 다가올 여름 휴가를 기대하며 이겨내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